자, 그다음에 칠 페이지, 자, 이십일 년 십일월 수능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나다는 이에스, 이피, 삼에스 중 하나이다. 자, 에너지 준위 수소니까 어, 에너지 준위 어, 주양자수만 결정을 하니까요. 지금 둘은 똑같고 에너지가 똑같고 삼에스가 크니까 어, 얘가 가에 해당이 되고요. N 더하기 L 값 나다를 비교하면 N 더하기 L가 이가 삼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얘가 나, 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이렇게 바로 결정을 해주시고, 자, 가는 삼에스니까 자기 양자수가 영이 맞고요. 나는 이피니까 N 더하기 L 값이 삼이 됩니다. 틀렸고, 다는 이에스이기 때문에 구형이 맞습니다. 정답은 어, 삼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시, 표는 이주기 바닥 상태 원자 X에서 X, Y, Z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이다. 자, X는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 나와 있고요. 얘랑 얘 개수가 똑같고요. P 오비탈에 들어있는 홀전자수 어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X가 누군지 생각해보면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 두 개 들어있고 홀전자가 어, 두 개, 만약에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 개수가, 자, S 오비탈은 무조건 두 개를 채우고 올라, 들어 올라와야 되거든요. S 오비탈 두 개 채우고 올라왔는데 P 오비탈에 들어있는 홀전자의 개수가 두 개, 두 개가 된다면 이렇게 돼야 되죠. 그쵸? 어, 그러면은 이피 투 이렇게 해서 X가 육 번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. 얘가 그러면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이 세 개인데 두 개라는 거는 이제 Y는 누구를 의미하는 거냐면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피에 전자가 방이 세 개 있는데 여기 하나씩 들어가고 또 이렇게 들어가야 홀전자가 어, 두, 두 개가 되고, 그 다음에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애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가 사가 되면은 요게, 요걸 만족하게 됩니다. 자, Y는 요거 다 더하면 팔 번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A 더하기 이니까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이 사가 되고요. 여기에 이제 B가 지금 나와 있는데 이주기 원소기 때문에 어, 지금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 개수 네 개를 만족시켜 보겠습니다. Z. 자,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. 자, 이피에 전자가 몇 개 들어있어야 되느냐 이거죠. 자, 그럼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 여기까지 차야 되죠. 그리고 홀전자가 하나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는 다섯 개가 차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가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하고 홀전자 하나. 그래서 B가 일이라는 거를 어, 알려주고 있죠. 그래서 얘는 누구냐면 구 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육, 팔, 구 다 찾았고요. A 더하기 B가 A가 이, B가 일이니까 삼이 맞고요. X의 원자가 전자수는 얘는 이, 사니까 사가 됩니다. 이 더하기 사, 원자가 네 개. 자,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개수는 자, Y랑 Z가 같죠. 다섯 개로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맞고 기역 디귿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
자, 십사 번의 다음은 바닥 상태 원자 W, X, Y, Z 네 개입니다. 각각 요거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. 자, 원자가, 원자가 전자수는 뭐 얘가 더 크다라고 했는데 얘가 여섯 개, 일곱 개, 얘가 다섯 개, 여섯 개. 일단은 뭐, 어, 일곱 개, 여섯 개, 다섯 개 요 순서네요. 자, 원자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제일 큰 애가 구 번이죠. 구 번이 제일 크고, 그 다음에 팔 번하고 십육 번이 똑같고 원자가가, 그 다음에 십오 번이 가장 작다. 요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요거 이렇게 정리하시고, 자, 원자 반지름은 누가 제일 크냐? 지금 보니까 팔 번, 구 번 여기가 이주기죠. 십오, 십육 번 두 개 있을 때는 원자 반지름은 십오 번이 큽니다. 그러니까 십오 번이 크고 십육 번 요 순서고요. 여기는 팔 번, 구 번 요 순서가 됩니다. 자, 일 이온화 에너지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이온화 에너지는 여기 중에서 일단 이주기가 크겠죠. 그래서 구 번이 크고요. 그 다음에 팔 번. 자, 그 다음에 십오, 십육은 지금 예외 구간인 거 아시겠죠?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어, 십오, 십육도 예외 구간이죠. 십오가 더 크고요. 십육이 큽니다. 자, 그러면 음, 여기 잘 보시면요. 지금 약간 패턴이 보이는데 원자가랑 이 일, 일 이온화 에너지가 얘가 여기는 똑같죠. 여기 똑같고 여기만 뒤집어진 거 보이시나요? 어. 자, 그죠? 원자가가 더블유엑스가 크다라고 했고요. 더블유엑스 크다. 자, 여기도 지금 제트와이더블유라고 했습니다. 제트와이더블유. 그러면은 이 W가 누가 돼야 앞 뒤로 갈까요? 앞에 있는 애가 어, 이거보다 큰. 그러니까 맨 마지막은 아니란 소리입니다. W가 여기 중에 하나인데 얘가 어디로 가야 맨 뒤로 가냐 이거거든요. 십육이 맞겠죠. 십육이 맨 뒤로 가면 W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W, 여기 X 이렇게 되겠죠. 자, 원자 반지름 W가 십육이 여기에 해당이 되니까요. 어, 밑에 Y가 밑에 있어야 됩니다. 십오가 X가 여기 있고, 자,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음, 여기가 X면 여기 빠졌죠. 제트와이가 자동으로 여기서 정리가 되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음, Y가 어, P가 아니죠. Y는 팔 번이고요. 자, 더블유엑스는 같은 주기 원소라고 했는데 W랑 X 이거 두 개 같은 주기가 맞습니다. 자, 유핵은 Y가 지금 팔 번, Z가 구 번인데 지금 뒤집혀져 있죠. 틀렸죠? 정답은 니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
자, 십칠 번은 지금 여기 들어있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로 문제를 다 푸는 거기 때문에 어, 양성자, 중성자 개수를 좀 파악을 해 놓을게요. 여기 양성자는 팔 빼면 팔 더하기 십, 열여덟 개고요. 양성자가. 자, 중성자의 개수는 어, 아니죠. 팔 더하기 팔이죠. 양성자 똑같죠? 중성자가 팔 더하기 십입니다. 요렇게 되고요. 여기는 지금 일, 일, 팔이니까 양성자의 개수, 위에 거의 양성자 개수는, 위에 있는 애의 양성자 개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어, 팔 이렇게 되죠. 일 더하기 일 십이죠. 그죠? 자, 중성자 개수는 어, 없고 없고 여기서 팔 빼니까 십이 됩니다. 자, 이 밑에 거의 양성자 개수는 똑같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팔 똑같고 십이고요. 자, 중성자 개수는 어, 없고 여기는 있죠. 일 더하기 팔 이렇게 해서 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양성자, 중성자 개수를 다 파악을 했고요. 자, 여기가 지금 X몰입니다. 지금 양성자 양이 각각 구 점 육 몰이라고 되어 있어요. 가에 들어있는 양과 나에 들어있는 양. 자, 그러면 가에 들어있는 양의 숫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, 한번 풀어보면 양성자가 열여섯 개잖아요. 그러니까 십육 엑스가 구 점 육이라는 거죠. 그럼 X가 영 점 육이 되니까 여기 영 점 육 몰 있다. 이렇게 찾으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중성자의 합, 가나에 들어있는 중성자의 합이 이십 몰이라고 나왔습니다. 자, 이걸 가지고 Y를 풀어볼 건데, 자, 가에는 자, 열여덟 개가 영 점 육 몰 있으니까 십팔 곱하기 영 점 육 몰, 이게 가에 들어있는 양, 중성자 양이죠. 자, 나에는 지금 열 개랑 여기 밑에, 어, 아홉 개, 중성자 열 개, 열 개, 십 곱하기 영 점 이 더하기 자, 구 곱하기 y, 구 와이입니다. 자, 요걸 다 더한 게 구 점 육이 돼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구 와이가 얼마가 되면 되냐면요. 십팔이 육이니까 팔, 사십팔, 십 점 팔에 이니까 십이 점 팔이거든요. 그러면 십이 점 팔, 어, 구 점 육 빼면 얼마예요? 삼 점 이가 되죠. 그럼 구, 팔에 삼십이, 구. 자, 이거 나눠주면 y가 영 점 팔이 됩니다. 자, y 나왔고요. y 영 점 팔 몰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y까지 구했고, 자, 그러면 z는 양성자 개수, 나에서 양성자 개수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z를 구해봅시다. Z. 자, z는 양성자가 자, 일, 일, 십. 지금 더하면 둘이 일 몰이거든요. 일 몰이니까 어, 십 이런 그냥 이거죠. 어, z는 십입니다. 자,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. 나에 들어있는 자, 이거 여기 질량수 이짜리 수소 원자가 몇 개냐. 질량수 이짜리 밑에 있어요. 그러면 얘가 하나 있고 하나 껴있고 영 점 팔 몰 있으니까 여기 영 점 팔이 되고요.
얘는 위, 아래 다 있습니다. 자, 두 개에다가 영 점 이니까 영 점 사 더하기 밑에 하나에다 영 점 팔이니까 영 점 팔. 그러면은 팔분의 십이가 되니까 이분의 삼이 맞습니다. 가에 들어있는 오투의 양은 질량이죠. 질량은 질량수를 더하면 십육 더하기 십팔 더하는 거니까 얼마예요? 음, 삼십사거든요. 삼십사 곱하기 영 점 육 요거죠. 자, 그럼 옆에는 질량, 질량이 얼마냐면 이십짜리가 영 점 이 몰 있습니다. 이십 곱하기 영 점 이 더하기, 자, 밑에는 삼 더하기 십육이니까 십구 곱하기 영 점 팔. 자, 요거는 다 계산을 해보면 십칠분의 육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이 요거는 오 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